그래서 아까 누워서 돌리던 것처럼 그 백서렘 없죠. 백서렘 대용품이 있을까요? 모양 마사지라도.
뭐
패드 같은 게 좀 있으면
아, 어제 그 요가실
저는 뭘로 해야 되는지.
네모난 거. 요가실 네모난 거?
박스?
박스 조그만 거.
블럭 블럭. 요가 블럭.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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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블록, 블록.
요가 블럭.
너무 딱딱하면 안 되는데 뭐 이렇게 무릎에 받칠 만한 게 있을까요?
너무 커서 블럭 없나? 너무 방
저 그거 나왔어요.
한번 예, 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분은 지금 골반과 척추는 중립 상태예요. 어제 누가 질문하셨던 것에 대한 대답이에요. 골반과 척추가 중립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네, 접수가 되시죠? 골반과 척추가 중립이에요. 그렇죠? 골반과 척추가 중립이에요. 그러니까 다리가 그렇지. <laughs>
어, 그는 제가 생각보다 작네.
골반과 척추가 중립이에요. 그러니까 이 밑에 매트를 빼야 돼서 어떻게 해야
이거 너무 큰가요?
됐습니다. 어휴, 고맙습니다. 그것도 좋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열심히 본인, 그것도 필요한데. 이렇게 열심히 본인이, 이건 뭐, 아주 많이 모셔가지고 우리 챈내가 아주, 네, 자. 이렇게 오랫동안 이분이 이러고 있을 수 있을까요? 네네네. 중립 골반 척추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대퇴골, 이제부터는 대퇴골이 얼만큼 움직여야 되는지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전에는 이 다리를 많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됐기 때문에 아무리 옆에서 뭐 허리가 이래요 저래요 얘기를 해도 아이씨, 그게 뭐가 중요해, 난 다리 찢어야 돼, 막 이렇게 된 거죠. 나는 더 가동 범위가 나와야 되는데 왜 이러지? 그래서 근육만 혹사시켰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걸 잘 유지하고 있잖아요. 게다가 이제 막 덜덜이까지 이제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계속 안쪽으로, 이건 계속 바깥쪽으로 돌리면 게으른 스트레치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 돌리고 이제 선생님은 그대로 중립만 유지하고 계세요. 이렇게. 저렇게 많이 움직일 수 있으면서 여태까지 엄살 피운 거야? 이거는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갈 수 있는 걸 본인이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거 안으로 돌고, 그러면 골반 같이 돌고, 같이 돌고, 같이 돌고, 같이 돌고. 네. 지금 이렇게. 이게 선생님이 오늘 할 수 있는 게으른 스트레치.
네. 이거는 어떻게 하죠? 이 손으로 잡아서 눌러서 밀어줘요. 잡아서 눌러서 밀어줘요. 잡아서 눌러서 밀어줘요. 그리고 이제 왼쪽 대퇴골두 주변의 근육을 인식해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구나. 그래서 그 장골 기준으로 앞으로, 아래로, 아래로. 제가 100번 얘기해도 선생님은 어떻게 하란 말이야, 지금 미치겠구만. 그냥 아래로, 네, 뒤로, 네, 위로, 앞으로, 아래로, 뒤로, 위로, 앞으로, 아래로, 뒤로, 앞으로, 위로, 뒤로, 아래로. 네. 게으른 스트레치입니다. 그러면 짜자자잔 바꾸며 선생님들은 얼마나 그동안 좋은 환경에서 게으른 스트레치 했는지 아시겠죠? 자, 이제 도우미 한 분이 와주시면, 네, 선생님 도와주시겠어요? 선생님이 이제 이 걸리버가 이쪽으로 돌아갈 때 저걸 이렇게 위치로 옮기셔야 돼요. 네, 시작. 따다다다. 그럼 선생님은 골반이 따라오고, 예, 그쪽 아래쪽으로 가서 무릎을 받쳐주셔야 돼요. 이제 무릎 안쪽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너무 심해. 선생님은 골반만 돌리면 돼. 골반만. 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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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참은 언제 먹는 거예요? 힘들어 죽겠네. 걸리면 언제 옵니까? 선생님들 게으른 스트레치 같이 해보세요. 띠용.